It's the real world. What's going on? Why are these men looking at me?
Yeah, they're also staring at me.
약을 얼마나 빤 거야? 오는 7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워너의 신작 마고로비 그리고 라이언 고슬링이 뭉친 약반 영화 바비의 메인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대체 이 영화는 뭔지, 이 캐스팅으로 보여주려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예고편 속 뜻밖의 스토리를 하나하나 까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Closer I am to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털 달린 하이힐을 신고 어딘가로 향하는 누군가. 이번 영화의 주인공인 바비가 힐에서 내려오는데, 네, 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는 까치발. 바비랜드 속 바비는 이렇게 항상 하이힐의 까치발을 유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Hey, Barbie. Can I come to your house tonight?
Sure.
그렇게 이 바비랜드에 인사를 건네는 바비, 뒤이어 샤랄라하게 옥상에서 내려오는데 마치 진짜 사람이 인형놀이를 한 듯한 모션을 보여줍니다.
I don't have anything big planned, just a giant blowout party with all the Barbies and planned choreography and a bespoke song. You should stop by.
So cool.
이후 주인공 켄과의 파티 일정을 잡는 바비, 그렇게 두아리파의 신곡 Dance the Night이 흘러나옵니다. 진짜 찰떡이다.
Diamonds under my eyes.
This is the best day ever. It is the best day ever. So is yesterday, and so is tomorrow, and every day from now until forever.
그렇게 바비의 집엔 모든 바비, 또 모든 켄들이 모여 이렇게 댄스 파티를 벌이고 매일같이 신나고 즐거운 일들만 펼쳐지는데,
Do you guys ever think about dying?
이렇게 같은 루틴이 이어지던 바비의 일상에 매뉴얼에 없던 질문 한 개가 등장합니다. 네, 그저 놀기만 하면 되는 바비가 이렇게 전례 없던 철학적인 질문을 내던진 것. 그렇게 모든 바비와 켄들은 얼어붙어버리고
Some things have been happening that might be related.
이 사건으로 인해 바비의 일상은 뒤틀리기 시작하는데,
Cold shower, falling off my roof.
바비는 매일 같은 악몽, 해본 적 없던 찬물 샤워, 또 지붕에선 자연스러운 착지가 아닌 꿈에서 깬 듯 떨어져 버리고
Heels are on the ground.
하이힐에서 내려와도 유지되던 까치발이 이렇게 땅에 닿아버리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경악해버리는 모든 바비들. 일단 여기에 보이는 바비들은 왼쪽부터 대법관 바비, 변호사 바비, 유명작가 바비, 의사 바비, 마지막으로 물리학자 바비까지. 이렇게 각자 다른 직업을 가진 각자 다른 모습의 바비들이 모두 모여있죠.
What do I have to do?
You have to go to the real world.
이후 바비는 이렇게 파란색 원피스와 구두를 신고 꿈같은 정원이 펼쳐진 집을 찾아가는데 이 집의 주인은 다름 아닌 또 다른 바비. 바로 다리를 찢고 있는 케이트 맥키넌의 바비. 네, 다른 바비들과는 조금 달라 보이는 이 다리를 찢는 찌바비는 이렇게 댕강 잘려버린 쇼컷, 또 얼굴에 제멋대로 낙서까지 되어 있죠. 네, 이 찌바비는 아마 애기들에게 마구잡이로 학대당한 나름 가슴 아픈 과거를 갖고 있는 바비가 아닐까 생각되고요. 찌바비는 바비가 부딪힌 문제의 해결 방법을 알고 있었는데 이 뒤에 보이는 세계 지도로 보아 찌바비는 현실 세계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바비가 이곳을 떠나 현실 세계로 가야 한다 말합니다.
You can go back to your regular life, or you can know the truth about the universe. The choice is now yours.
바비의 상징인 하이힐, 그러니까 원래의 삶으로 돌아갈지 평평한 발을 가진 인간의 삶, 우주의 진실을 알아낼지 선택해야 하는 거.
The first one, the high heel.
You have to want to know, okay? Do it again.
영화 이어나가려면 버켄스탁 선택해야지 바비야. 그렇게 바비는 핑크색 뿌띠카를 타고 이렇게 홀로 길을 나섰는데
I'm coming with you.
Okay.
어김없이 바비의 뒤를 쫓아온 켄. 그렇게 둘은 차를 타고 바다를 건너고 로켓을 타고 커플 자전거, 캠핑, 또 이렇게 스노우모빌까지 타며
Wow, this is the real world.
진짜 인간들이 사는 현실 세계 미국 LA에 도착합니다.
What's going on? Why are these men looking at me?
Yeah, they're also staring at me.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옷차림에 놀란 인간들, 여기에 지나가던 남자는 이렇게 바비의 빵댕이를 힘차게 후려치는데 주먹 바로 날아가지. 그렇게 바비와 켄은 머그샷까지 찍게 되고 사진 찍어주니까 그저 좋아하는 켄, 깨알같이 써있는 and 켄은 덤이죠.
Barbie in the real world. That's impossible.
다음 장면은 바비랜드의 대통령, 대통령 바비를 중심으로 댄스 파티를 벌이는 바비들. 한편 현실 세계에 떨어진 바비를 보고 놀라는 한 여자, 인간 글로리아가 그 모습을 보입니다.
If this got out, this could mean extremely weird things for our world. This would be
그리고 뒤에 깨알같이 보이는 워너를 배경으로 긴급 회의에 들어간 인간들, 마텔의 CEO로 등장하는 배우 윌 페렐. 그러니까 바비를 만든 회사 마텔은
catastrophic!
그야말로 초비상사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전국을 싸돌아다니는 바비와 켄, 이제 그냥 도둑질도 막 하고 다시 한번 유치장에 수감됐는데 옆에서 그저 좋아 죽는 켄.
Played with Barbie since we were
Like 5 years old. Oh.
이후 바비는 아이들이 있는 한 학교에 가게 되고, 하지만 모든 미국인들이 그렇듯 바비는 그저 어릴 때 갖고 놀던 장난감에 불과했죠.
No one rests until this doll is back in a box.
바비를 만든 회사 마텔은 현실 세계로 튀어나온 바비를 어떻게든 빠르게 잡아내려 하고, 이 바비랜드에선 켄들의 시비라도 벌어집니다.
Humans only have one ending.
이후엔 루스라는 이름의 할머니가 등장하는데 이분은 바비를 탄생시킨 장본인, 그러니까 마텔의 창업자인 루스 핸들러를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고요. 다음 장면엔 어딘가로 향하는 3명의 바비와 켄, 앞에는 콘돔을 연상케 하는 캔돔시티가 보이는데 아마 방금 11호가 벌어졌던 그 켄들의 도시가 아닐까 싶고, 주인공 바비가 이 바비랜드를 비운 사이 원래 있던 바비랜드가 캔돔화 되어버린 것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Get that Barbie!
이제 마텔 본진까지 이렇게 쑥대밭을 만들어버리는 바비.
Ideas live forever.
슬픔이란 감정을 알아버린 바비의 모습을 끝으로 바비의 공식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이제 개봉까지 대충 2달도 남지 않은 이 영화, 며칠 전엔 모든 사운드 트랙이 공개되게 됐는데 여긴 요새 정말 핫한 50-50의 곡이 수록되기도 합니다. 네, 워너 일 앵간히 잘하죠. 일단 이번 예고편으로 살짝 그 스토리가 공개됐는데 대체 이 영화는 뭘 보여주려 하는 건지, 인간 세계에 떨어진 바비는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바비는 오는 7월 개봉됩니다.
I won't let you do just one appendectomy.
But I'm a man.
But not a doctor.
Can I talk to a doctor?
You are talking to a doctor.
I need a clicky pen?
No.
A sharp thing.
No.
There he is. Doctor!
Somebody get security.
It's Barbie, bitch, if you still in doubt.
끝!